네, 오늘은 삼 라운드 에어물로 선정된 고민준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또 만나네요. <laughs> 아, 고민준을 검색하면 연관 검색어 여자친구가 제일 먼저 뜨거든요. 어, 지난번엔 연애설에 대해서 전면 부인하셨는데 어떻게 되신 건지.
여자친구요? 네. 아직은 여자친구가 없습니다. 자숙하겠습니다.
아, 여자친구 없나요 혹시?
아, 있습니다.
아, 아 공식 인정을 하셨네요 혹시.
예.
아, 그럼 여자친구가 혹시 경기장으로 한번 찾아와줄 그런 마음 없나요?
없습니다.
아하.
장거리 연애 한대요, 장거리 연애.
아, 워낙 여기 어, 개꿀띠 고민준 선수가 여성 팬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와 생겼다는데 여성 팬들이 좀 많이 아쉬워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처음 알는 사실이고요. 혹시 여성팬 누구, 누가 있나요, 여성팬이?
네, 이상 고민준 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